그룹 방탄소년단 BTS 이 이천삼십 부산세계박람회 홍보대사가 됐으나 위촉식에서 일부 정치인들의 무례한 행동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 지난 십구일 서울 용산 하이브 십구 층 회의장에서는 이천삼십 부산 세계박람회 홍보대사 위촉식이 열렸다. 이 자리에는 방탄소년단 멤버 RM, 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 일곱 명과 한덕수 국무총리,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 장성민 대통령실 정책조정기획관, 박형준 부산광역시장 등이 참석했다. 이날 위촉패 수여자들은 BTS 멤버들에게 위촉패를 전달한 뒤 기념 촬영을 진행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수여자들이 갑자기 취한 포즈 때문에 BTS 멤버들이 곤란해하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이다. 먼저 한 총리는 RM, 진, 슈가에게 위촉패를 수여했다. 이어 한 총리는 멤버들에게 악수를 청했고, 이 과정에서 악수를 한 상태로 손을 높이 들어 올려 기념사진을 촬영했다. 다만 한 총리의 중심에서 배려 없이 팔을 올리다 보니 멤버들은 팔이 꺾이고 얼굴이 가려지는 등 황당한 상황이 놓이게 됐다. 심지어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은 따로 있었다. 장성민 대통령실 정책조정기획관은 단체 기념 촬영이 끝난 뒤 뷔에게 혼자 다가갔다. 그러더니 동의도 없이 뷔의 손을 잡은 채 번쩍 들어 올렸고, 손이 붙들린 뷔는 몹시 당황한 듯 보였다. 장 기획관은 혼자 환하게 웃으며 꿋꿋하게 기념사진 촬영을 완료했고, 그제야 뷔의 손을 놓고 어깨를 두드렸다. 이 장면은 이천삼십 부산 세계박람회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생중계됐다.
해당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영상 보는 내내 너무 불편했다. 사진 한 장 남기려고 뭐하는 짓이냐. 홍보대사로 불러놓고 자기들 사진 찍을 트로피 정도로 여기는 걸 전세계 사람들이 다 봤다. 상식 밖의 행동이다 등의 의견으로 분노를 표했다. 그럼에도 알엠은 마지막까지 방탄소년단이 이천삼십 부산세계 박람회의 홍보대사로 위촉돼서 진심으로 영광이라며 이 박람회가 꼭 이천삼십 부산 지역의 박람회가 될 수 있도록 미력하게나마 작은 힘을 보태겠다. 우리는 시월 열리는 글로벌 부산 콘서트를 시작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박람회 유치를 위해 애쓰도록 하겠다라고 홍보 활동에 대한 의지를 내비쳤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